안녕하세요. 최근에 제 블로그에 어떤 분이 体を張る가 뭔가요? 잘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나름 정성껏 답글을 써서 드리긴 했는데 이해를 하셨는지 어떤지 잘 모르겠고 그런 점에서 질문에 답하는 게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다 쓰지 못한 내용들을 다시 정리해서 영상으로 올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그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전에 신체 부위를 이용한 관용어만 모아서 포스팅한 게 있는데요. 그 속에 体を張る라는 것도 포함을 시켰거든요. 그때도 분량이 너무 많아서 다 적을 수 없어가지고 이건 읽어도 잘 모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 질문을 주신 분도 이게 감이 잘 안 잡히신 것 같아요. 이 한자는 훈독으로 읽을 때는 가라다 몸이고요. 음독으로 읽을 때는 타이, 체입니다. 원래는 이 한자 몸체인데 이거를 간략하게 만든 새로운 한자입니다. 일본어는 음독과 훈독이 있어서 어렵다고 많이들 느끼시는 것 같은데 이 한자를 놓고 몸이라고 훈독으로 읽기도 하고 체라고 음독으로 읽기도 한다고 여기시면 됩니다. 한국어에는 원래 한자인 말들이 꽤 있잖아요. 이 한자만 보더라도 한글로 체라고만 하는 것과 한자로 뼈골과 풍부할 풍을 써서 체구나 하고 그 루트를 알아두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본어와 한국어는 정말 같은 단어들이 많아서 이 체가 쓰이는 같은 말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체육은 体育, 신체, 身体, 체제, 体制, 그리고 대체로 뭐뭐하다 할 때 쓰는 대체, 일본어로 大体라고 하는데요. 의미는 거의 전부, 대부분을 의미합니다. 그럼 계속해서 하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자는 베풀장이고 동사입니다. 아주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어떤 사전에는 무려 27가지의 뜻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꼭 집어 설명하기가 어려운 건 감으로 이해하는 게 도움이 되는데 아주 기본적인 의미 세 가지를 그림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넓게 뻗다인데 식물이 뿌리를 뻗어나가는 걸 根を張る라고 합니다. 문자 그대로의 의미로도 쓰이고 추상적으로 근본적인 부분이 침투해서 안정된 상태가 되어가는 걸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문화가 침투해서 根を張る.
두 번째로 펼쳐서 넓히다는 의미인데요. 예를 들어서 텐트를 치다 할 때 접혀져 있던 걸 펼쳐서 부풀리잖아요. 그럴 때 テントを張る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 땡기다, 쭉 피다. 자동사, 타동사의 차이로 두 가지 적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胸を張る라고 하면 가슴을 쭉 피다인데 문자 그대로 그런 자세를 말하는 경우도 가끔은 있지만 주로는 뿌듯함이나 자신감, 당당함을 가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럼 결국 오늘의 주제 体を張る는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体는 둘도 없이 소중한 몸이고 張る는 앞에서 본 대로 힘을 가지고 확대하고 뻗어나가는 의미가 있어서 결심이나 각오와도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기 육체와 같이 張る라는 말이 쓰이면 목숨을 걸고 어떤 일에 임한다는 뜻입니다. 말 그대로 목숨을 건다기보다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행동한다는 의미입니다. 다른 사람이나 자기를 포함한 어떤 팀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의미가 강조됩니다. 물론 육체적인 면으로도 쓰이지만 정신적인 면으로도 쓰입니다. 그럼 실제로 어떤 상황에서 이 体を張る라는 관용어가 쓰이는지 검색을 해봤는데요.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럭비에 대한 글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관용어만 빼고 한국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럭비는 팀 동료를 위해서 体を張る 스포츠라는 것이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럭비가 동료의 패스를 위해서 적에게 태클을 하기도 하고 공을 잡기 위해 뛰어다니는 등 사람과 접촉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통증도 수반합니다만 그 이상으로 누군가를 위해 싸울 수 있는 멋진 스포츠입니다. 네, 이 글은 럭비에 대한 글이지만 마치 体を張る라는 관용어를 설명해주고 있는 것 같네요. 관용어는 장황한 설명을 함축적인 표현으로 전달할 수 있는 굉장히 효율성 있는 표현 방법이기 때문에 의미를 이해하기까지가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많은 예문을 접해서 터득해 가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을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またね. 張る 스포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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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츠라는 것이 매력.